여러분, 새로운 확장팩 하늘과 바다의 인도 트레일러에서 공개되었던 카드를 제외하고도 다른 카드 유출이 풀렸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유출된 카드를 바탕으로 분석하며 기존에 있던 카드와 조합하여 샘플을 만들어보는 등 아이 뭐 긴 말 필요 없이 바로바로 가겠습니다. 먼저 토게피입니다. 기본 포켓몬, 초타입, 에이치피 육십, 약점은 강철, 후퇴에너지 한 개, 스킬로는 다음 턴 상대 포켓몬이 사용하는 기술에 데미지를 이십 감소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시공 토게피와 가장 큰 차이점은 아픈 건 싫으니까 방어력에 올인했다는 것입니다. 수비적인 스킬 세트과 십 오른 에이치피, 솔직히 에이치피 오십짜리 시공 토게피를 선봉으로 올려서 이십 데미지로 깔짝이는 것보단 안정적인 게 낫죠. 본래 토게피 계열이 노멀 타입이었던 만큼 하늘바다 토게피가 무색 에너지를 쓴다는 점을 눈여겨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무색 에너지를 쓰는 토게키스가 출시될 수도 있거든요. 다음은 스완나입니다. 엘진화 포켓몬, 물타입, 에이치피 팔십, 약점은 전기, 후퇴 에너지 없음. 우리가 잘 아는 꼬리보, 아니 꼬지보리의 진화형인 스완나입니다. 여러분, 유전자 스완나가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놀랍게도 스완나는 이미 출시되었던 카드입니다. 자, 잡소리는 그만하고 성능을 보겠습니다. 스킬은 무색에너지 두 개의 육십 데미지를 주며 부가효과로 스완나에 붙은 모든 에너지를 벤치 포켓몬 한 마리에게 옮기는 스킬입니다. 이거 느낌 왔습니다. 에너지 셔틀을 해주는 포켓몬인데 진화전인 꼬리보, 아니 꼬지보리의 스킬이 아마도 에너지를 생성하는 스킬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무색에너지 두 개이기 때문에 범용성은 좋지만 체급이 좋지 않아서 아쉽네요. 샘플은 건너뛰겠습니다. 피츄의 삼 다이아 카드입니다.
아이 귀여워.
전룡이 처음으로 모습을 비춥니다. 이진화 포켓몬, 전기타입, 에이치피 백오십, 약점은 격투, 후퇴에너지 두 개, 기술로는 전기에너지 두 개로 최소 팔십 데미지를 뽑아내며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추가 데미지 사십으로 백이십 데미지, 뒷면이 나오면 본인도 이십 데미지를 받습니다. 이거 저같은 gambler는 맛있는 스킬인데요. 사실 번개펀치는 원래 있던 스킬입니다. 무려 유전자 에레브가 가지고 있는 스킬이죠. 뭐 에레브가 기본 포켓몬인 것을 감안해도 체급이 좋지 않아서 잘 쓰이지는 않았던 스킬입니다. 전룡 이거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비슷한 체급으로는 빠르모트가 있습니다. 체력과 데미지는 전룡이 십 더 높습니다. 하지만 빠르모트는 저점, 전룡은 고점을 높인 느낌이죠. 샘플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피추랑 조합하는 덱입니다. 최고점은 일 턴에 피추로 메리프한테 에너지를 놓고 삼 턴에 이상한 사탕으로 전룡으로 진화시킨 뒤에 에너지를 붙이고 동전 앞면 띄워서 백이십 데미지를 넣는 것입니다. 물론 이론상 최고점일 뿐입니다. 여섯 시 손패가 그렇게 잘 풀릴 리가 없죠. 두 번째는 뭐 카푸코코콕 이엑스와 제라오라와 함께 조합하는 덱입니다. 사실 빠르모트와 메커니즘이 비슷하기 때문에 더 설명할 것은 없습니다. 마지막은 동전 덱입니다. 바로 토게데마르와 조합해서 공격 때마다 동전을 던져서 고점을 노리는 덱입니다. 확장팩이 출시되면 이거 먼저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식스테일입니다. 기본 포켓몬, 불꽃타입, 에이치피 육십, 약점은 물, 후퇴에너지 한 개. 오랜만에 모습을 비춘 식스테일입니다. 예전에 강연덱으로 많이 썼었는데 추억이네요. 유전자 식스테일과 다른 점은 체력이 십 증가하고 기술도 공격기로 바뀌었습니다. 이러면 나인테일도 새롭게 출시될 가능성이 높죠. 강연덱 떡상하냐? 폴리곤 Z도 재등장했습니다. 이진화 포켓몬, 무색타입, 에이치피 백삼십, 약점은 격투, 후퇴에너지 한 개, 스킬은 무색에너지 두 개로 칠십 데미지를 입히며 부가 효과로는 상대 포켓몬의 다음 턴의 기술에 필요한 에너지를 하나 더 늘려버립니다. 어라? 이거 완전 바렌드잖아. 바렌드와의 차이는 바렌드는 특성으로 존재하며 배틀필드 위에 있어야 효과가 발동이 되어 초령 같은 걸로 강제로 교체시키면 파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폴리곤 Z는 기술의 부가 효과이기 때문에 그냥 후퇴 딸깍 누르면 파괴되겠네요. 바렌드보다 나은 점이 후퇴 에너지가 하나 적은 겁니다.
하지만 후술할 폴리곤 투가 나쁘지 않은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전체 카드가 공개되고 나서야 제대로 된 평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도 샘플을 만들기에는 설레발인 것 같습니다. 마그카르고도 재등장했습니다. 일진화 포켓몬 불꽃타입 에이치피 백이십, 약점은 물, 후퇴 에너지 세 개, 이 에너지 스킬인데 데미지가 없죠. 번역해보면 스킬 효과가 기가 막힙니다. 마그카르고를 제외한 다른 포켓몬, 그러니까 본인 벤치에 있는 포켓몬을 포함해서 바닥테리오 이엑스 스킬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십 데미지를 랜덤으로 세 번 날리는 겁니다. 이론상 이 에너지 백오십 데미지가 가능하기는 한데 진짜 도파민에 미친 사람이 아닌 이상은 잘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샘플은 야 <laughs> 아니 이걸 어떻게 사용합니까? 예능 덱으로는 재미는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그비입니다. 기본 포켓몬 불꽃타입 에이치피 삼십, 약점 없음, 후퇴 에너지 없음. 이 친구도 베이비 포켓몬이라서 스킬 코스트가 없습니다. 스킬 효과는 피츄랑 똑같습니다. 벤치의 기본 포켓몬한테 불꽃 에너지를 하나 붙입니다. 불피추라. 이건 좀 귀할 수도 있겠네요. 얘는 티어 덱도 노려볼 만한 샘플 딱 나옵니다. 초열몽 이엑스와 조합하는 덱, 그냥 이거 하나로 정리됩니다. 일 턴에 마그비로 불꽃송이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삼 턴에 이상한 사탕으로 초열몽 이엑스로 진화해서 백사십 데미지를 때려버리는 운영법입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후퇴 비용이 없어서 마그비랑 계속 교대하면서 반복하면 됩니다. 이전에 보여드렸던 레스큐 스카프가 있으니까 포인트를 주더라도 마그비를 다시 살릴 수 있습니다. 초열몽 이엑스가 나오는 타이밍이 빠르면 빠를수록 승리 확률이 급상승할 수밖에 없는 덱입니다. 초열몽 이엑스 붐이 드디어 올 수도 있겠네요. 앤티골입니다. 기본 포켓몬 불꽃타입 에이치피 구십, 약점은 물, 후퇴 에너지 두 개. 이 친구도 유전자 출신이죠. 스킬로는 최소 삼십 데미지를 입히고 상대 포켓몬이 화상 상태라면 육십 데미지가 추가되어 최대 이 에너지로 구십 데미지까지 뽑을 수 있습니다. 체급이 조금 아쉽긴 한데 화상 덱 딜러로 괜찮을 수도? 가장 무난한 샘플은 아무래도 염류트와 조합하는 덱입니다. 화상을 입힐 수 있는 불꽃타입 포켓몬은 꽤 있지만 마그마번, 알로라 텅구리는 요구 에너지가 많고 마그카르고는 후퇴 에너지가 많아서 아쉬우며 어흥염 이엑스는 이진화의 메인 포켓몬이기 때문에 쌍천 염류트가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운영법은 뭐 단순하게 염류트로 화상 걸고 후퇴에서 앤티골로 잡아버리면 됩니다. 이번 시즌에 더 괜찮은 화상 포켓몬이 출시될 수도 있죠. 포켓몬에 따라 앤티골의 평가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불꽃 화상 포켓몬이 새 시즌마다 추가가 되는 걸로 보아서 이번이 아홉 번째 시즌인 만큼 불꽃 화상 포켓몬이 추가가 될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헬가가 악타입으로 환승합니다. 일진화 포켓몬 악타입 에이치피 백십, 약점은 풀, 후퇴 에너지 두 개, 스킬로는 악에너지 세 개에 칠십 데미지를 주며 부가효과로 상대 패에서 무작위로 한 장을 trash하는 겁니다. 음, 삼 에너지에 칠십 데미지? 샘플은 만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아도스가 등장했습니다. 일진화 포켓몬 악타입 에이치피 팔십, 약점은 식별이 불가능합니다. 후퇴 에너지 한 개, 스킬로는 악에너지 한 개에 사십 데미지, 부가효과로 후퇴 불가 상태로 만들어버립니다. 일 에너지의 후퇴 불가는 조금 귀합니다. 첫 번째로 다크라이 이엑스와 조합하는 샘플, 에이치피가 조금 아쉽지만 초반에 다크라이 이엑스와 함께 한 마리를 갉아먹으면서 버티다가 후반에 에너지를 다 채운 다크라이 이엑스로 마무리하면 되죠. 하지만 다크라이 이엑스의 스킬 데미지가 애매해서 약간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크로벳 아르세우스 이엑스와 조합하는 샘플입니다. 이거는 아리아도스가 선봉에 서서 후퇴를 막고 크로벳과 적을 갉아먹으면서 아르세우스 이엑스를 키우다가 완성된 아르세우스 이엑스가 마무리하는 덱이죠. 고점은 정말 높긴 한데 페말림이 아쉽긴 하네요. 마지막으로 태갱구루 텅비드와 조합하는 덱인데 음... 뭐 후퇴 못하는 독덱입니다. 독덱은 언제나 마이너 덱이죠. 다음은 주벳입니다. 기본 포켓몬 악타입 에이치피 오십, 약점은 격투, 후퇴 에너지 한 개, 스킬은 악에너지 한 개에 십 데미지를 입히며 상대 포켓몬을 독상태로 만듭니다. 이거 크로베도 독덱에 합류할 수 있을지도. 레디바입니다. 기본 포켓몬 풀타입 에이치피 육십, 약점은 불꽃, 후퇴 에너지 한 개, 스킬은 일 에너지 이십 데미지 입히는 그냥 기본 포켓몬 체급입니다. 무파입니다. 기본 포켓몬 물타입 에이치피 칠십, 약점은 전기, 후퇴 에너지 한 개, 스킬은 이 에너지 삼십 데미지를 주는 역시나 기본 포켓몬 체급입니다. 아까 언급드렸던 폴리곤 투입니다. 일진화 포켓몬 무색타입 에이치피 팔십, 약점은 격투, 후퇴 에너지 두 개, 스킬은 이 에너지 사십 데미지를 입히는데 문제는 특성의 번역이 헷갈리는 것입니다. 에너지존에서 폴리곤 투한테 에너지를 붙이면 덱에서 폴리곤 Z를 찾아서 진화시키는 것인지, 진화체인 포켓몬을 덱에서 찾아서 폴리곤 투가 그 포켓몬으로 진화하는 것인지, 특성 이름부터 버그 진화라서 더 헷갈리네요. 그래도 특성을 활용해서 덱 압축도 가능하고 한 턴만에 폴리곤에서 폴리곤 투로, 폴리곤 투에서 폴리곤 Z로 진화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 쪽이 되었던 나쁘지 않은 특성으로 보입니다. 폴리곤 Z가 이 에너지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후공이 압도적으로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게텐보승입니다. 일진화 포켓몬 무색타입 에이치피 백, 약점은 격투, 후퇴 에너지 한 개, 스킬은 일 에너지 사십 데미지를 주는 일진화 기본 체급입니다. 시공 게텐보승보다 저점이 높아진 것 뿐입니다. 노고치 기본 포켓몬 무색타입 에이치피 오십, 약점은 격투, 후퇴 에너지 한 개, 스킬은 일 에너지 이십 데미지를 주며 동전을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마비로 만듭니다. 나쁘지 않은데요? 진화체인 노고고치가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노고고치의 성능에 따라서 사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마자형입니다. 마자가 베이비 포켓몬이긴 한데 기본 포켓몬으로 나올지 일진화로 출시될지는 식별이 불가능해서 모르고요. 초타입 에이치피 구십, 약점 식별 불가능, 후퇴 에너지 두 개, 일 에너지 스킬이긴 한데 뭐 이건 보여야 분석을 하던지 말던지 하죠. 아마 반사 데미지 이런 거 아닐까요? 넘어갑니다. 네이티오입니다. 일진화 포켓몬 초타입 에이치피 팔십, 약점 식별 불가능, 후퇴 에너지 한 개, 스킬은 이 에너지 스킬인데 역시나 식별이 불가능합니다. 뭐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루주라 기본 포켓몬 에이치피 팔십, 약점은 식별 불가능, 후퇴 에너지 두 개, 이 에너지 스킬에 역시나 식별 불가능입니다. 자, 이렇게 추가로 유출된 카드에 대해서 분석해보았습니다. 이후에도 유출 정보가 있다면 빠르게 정리해서 양질의 정보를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짜 저희가 본 카드들이 빙산의 일각이기 때문에 본 시즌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갑자기 루주라가 오피 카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제 며칠 남지도 않았습니다. 다음에는 과연 어떤 포켓몬이 이엑스를 받을 것인지 한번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원하시는 콘텐츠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검토 후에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선한이었습니다. 언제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